이래씨에스는 지난 천구백칠십육 년 경남 김해에 설립된 자동차 부품 제조사로 매출 연 천억 원을 넘는 탄탄한 회사입니다. 주력 계열사인 이래에이엠에스는 전장 부품 제조 사업을 맡고 있으며 매출만 오천억 원에 달합니다. 무엇보다 이래씨에스와 이래에이엠에스는 주 거래처로 GM, 크라이슬러, 피아트, 폭스바겐, 리비안 등 해외 매출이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으며 수주잔고만 사조 오천억 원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하지만 주요 거래처의 경영 부진과 코로나십구에 따른 경기 악화 탓에 이래씨에스는 경영 실적이 급격히 악화되었고, 실제로 지난 이천이십 년부터 이 년간 누적 적자만 팔백억 원까지 확대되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도 김용중 회장을 비롯한 임직원들은 회사 정상화를 위해 혼신의 힘을 다했고, 이천이십이 년 흑자 전환에 성공했습니다. 그러나 안 좋은 일은 한꺼번에 터진다고 했듯이 이대 주주인 자베즈 펀드와의 경영권 갈등 본격화가 회생에 찬물을 끼얹었고, 결국 부도를 맞게 되었습니다. 주력인 이래에이엠에스의 매각 작업이 최근 시작되었습니다. 매각을 위한 예비 입찰은 오는 이십팔 일부터 내달 오 일까지 진행됩니다. 이래에이엠에스는 이래씨에스가 기업 회생 절차를 밟으면서 매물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회생 계획안에 따르면 이래씨에스는 이래AMS 지분 팔십 점 육 퍼센트와 에스트라 오토모티브 시스템 지분 삼십 퍼센트를 매각해 채권 변제 대금을 마련하기로 했습니다. 이래씨에스의 최대 채권자는 산업은행이지만 이번 매각 작업은 산은과는 무관하게 창원지방법원 주도로 진행됩니다. 김용중 이래씨에스그룹 전 회장은 최근 알파경제와 만나 수십 년간 올곧은 신념과 철학으로 성장시킨 회사의 부도 사태를 무기력하게 바라봐야 하는 자신의 심정을 허심탄회하게 밝혔습니다. 김용중 회장은 지엠의 공급 중단, 코로나 장기화 등으로 어려움을 겪었고 실제로 이천이십 년과 이천이십일 년에 약 팔백억 원 가까운 적자를 기록했지만 저를 비롯한 임직원들이 각고 노력으로 인해 이천이십이 년 영업이익 백오십억 원, 이천이십삼 년에는 이백억 원까지 흑자 전환하면서 노력의 결실을 맺기 시작했습니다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일 년 말부터 전임 경영 총괄사장인 최칠선이 이대 주주와 결탁해 경영권 탈취를 시도하면서 갈등이 본격화되었습니다라며 산업은행에 설비 투자금을 요청했으나 자베즈와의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으면서 결국 그해 십일월 현금과 어음을 포함한 총액인 약 칠십억 원 지급 중단으로 부도가 났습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무엇보다 그는 회생 절차 과정에서 채권단인 산업은행의 역할에 대해 아쉬움을 토로했습니다. 김용중 회장은 회생 절차는 법원이 주도하는 것이지만 회생 및 파산에 관한 법률 제이백삼십칠 조에 따르면 산업은행이 반대하는 회생계획안은 인가될 수 없습니다라며 관리인이 이래에이엠에스를 헐값 매각하려 해도 산업은행은 채권단의 이익을 지키기 위한 정당한 요구를 하지 않았습니다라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대해 산업은행 관계자는 알파경제와 인터뷰에서 회생 절차는 채권단이 할 수 있는 것이 제한적이며 법원에서 결정하는 것입니다라며 김용중 회장 측에서 자베즈와 산업은행이 결탁했다고 주장하시는데 언급된 분들 아는 사람도 없고 결탁할 게 무엇인지 모르겠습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공개 경쟁 입찰을 받아 제일 큰 입찰 금액을 제시한 곳이 우선 협상자가 되지 않겠습니까? 감정가는 모든 회생계획안에서 그 자산에 대한 평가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라며 회생계획안을 짜기 위해 자산평가가 당연히 필요하며 그것은 우리 산업은행이 아닌 회계법인이 한 것입니다라고 덧붙였습니다. 김용중 회장은 이러한 일련의 과정에서 윤석열 정부 고위공직자가 특정 사모펀드를 도우려 하고 있다고 의심하고 있습니다. 그는 산업은행은 국민 혈세로 이루어진 채권 회수 목적보다는 고위 직책 있는 사람들의 개인적인 이득을 위해 움직이는 것으로 보인다고 비판했습니다.
정리하면 김용중 전 회장의 주장에 따르면 자베즈 파트너스 고문 변양균 등이 국책은행인 산업은행에 영향력을 행사하여 중소기업을 탈취했다는 얘기입니다. 김용중 전 회장은 변양균 고문은 윤석열 대통령 경제고문으로서 자베즈와 결탁해 산업은행과 법원 압력을 행사하며 알짜 자회사인 이래 에이엠에스를 헐값 매각하고 또 다른 뒷거래를 통해 개인적인 이득을 챙기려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그는 변양균 고문은 지난 몇 년간 최고급 골프 회원권 및 호텔 회원권 등을 제공받았으며 투기 세력 때문에 건실했던 기업이 한순간 무너졌다며 비상식적인 행동을 정상으로 돌려놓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